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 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7번 문제. 다음 중 y는 로그 5의 x의 그래프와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일치시킬 수 있는 것은 이라고 물었거든. 이 지금 자, y는 로그 5의 x의 그래프와 평행이동, 대칭이동에서 일치시킬 수 있는 것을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바로 밑이 똑같아야지 바로 대칭이동, 평행이동 했을 때 일치시킬 수가 있어. 만약 밑이 다르잖아. 로그 함수, 지수함수에서도 마찬가지야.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밑이 무엇을 결정하냐면은 곡선의 휜 정도를 결정해요. 곡선의 휜 정도. 그걸 곡률이라고 그랬지. 곡률. 그래서 이 밑이 곡률을 결정하는데 곡선의 휜 정도. 이 곡선의 휜 정도가 다르면 아무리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해도 서로 겹쳐질 수가 없어. 그러면은 밑이 같은지 다른지 그걸 확인해 보자는 이야기예요. 자, 기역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 얘는 y는 로그 5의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지. 자, 진수의 지수 높아서 앞으로 떨어지면 y는 마이너스 로그 5의 x인데 이제는 이거 좀 기억해야지. 뭘 기억해야 돼? 이 우변 전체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이 마이너스는 사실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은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다. 마이너스 y는 로그 5의 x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y는 5의 x는 바로 y는 5의 x의 그래프를 y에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무슨 대칭? 바로 얘를 x축 대칭하면 이렇게 된다. 즉 얘하고 얘가 똑같잖아. 그러면 얘는 얘를 x축 대칭한다. 얘를 x축 대칭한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얘를 x축 대칭했으니까 반대로 얘를 x축 대칭하면 얘하고 똑같아지겠지. 그렇게 해서 얘는 지금 일치한다. 대칭이동을 통해서 x축 대칭을 통해서 x축 대칭. 이거 간단하지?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두 번째도 로그의 성질을 좀 써줘야 되는데, 자, 얘는 지금 뭐가 눈에 띄냐면 여기 지금 공통인수 5가 보이지? 그래서 y는 로그 5에 5로 묶어주면 x 플러스 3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진수 두 개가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은 y는 로그 5의 5 플러스 로그 5의 x 플러스 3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 자, 보기 좋게 쓰기 위해서 얘는 얼마로 바꿔주고 1로 바꿔주고 얘를 뒤로 보낼게요. y는 로그 5의 x 플러스 3 더하기 1이라고 써주면, 자, 이 식이 나타내는 그래프는 y는 로그 5의 x의 그래프를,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고, 그 다음에 얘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된다는 이야기야. 반대로 얘를 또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얘는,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건 쉬운데 여기서는 x자리에 얼마를 넣어야지 이렇게 되냐면 x 마이너스 3을 넣어야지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 하려고 설명하려니까 내 머릿속도 약간 좀 복잡해지는데 아마 부호 반대로 하면 될 거야. 부호를 반대로. 근데 얘가 편하지. 얘를 이렇게 해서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된다. 그래서 평행이동을 하면은 일치시킬 수 있다. 니은도 맞습니다. 자, 얘들 두 개가 일치가 되는 가장 근본적인 근거는 바로 밑이 5로서 얘하고 같다는 이야기야. 곡률이 같다는 이야기야. 밑이 달라지면 말짱 꽝이야. 말짱 꽝. 그리고 또 하나 더 이야기할게. 또 하나 더 이야기합니다. 뭐냐면은 진짜 중요한 이야기야. 진짜 중요한 이야기. 자, 여기서 볼게요. y는 마이너스 로그 5의 x지. X 앞에 계수가 없이 깔끔해야 돼. 여기 지수도 없지, 계수도 없지. 이렇게 요 모양이 탁 나오도록 식을 완전하게 다 해체를 좀 해줘야 된다. 얘는, 아이 쌤, 얘는 이런 군더더기 있잖아요. 이 군더더기는 평행이동을 나타내는 군더더기지, 평행이동을 탁 없다고 생각했을 때 누구니? 얘만 딱 남잖아. 얘만 남잖아. 그러니까 x 앞에 계수가 1로 지수도 따로 없고 지수도 1이지. 그냥 1이 생기지. 그래서 요 진수 자리에 x만 탁 있게 만드는 그 상태로 확인해야 되는 거야. 자, 여기 봐라. 여기 지금 진수 자리가 x분의 1이지. 이런 모양으로 돼 있으면은 비교할 수 없다는 이야기야. 왜? X 진수 자리에는 x만 딱 남아야 되거든. 자, 진수 자리에 이거 문제는 바래. 이렇게 돼 있으면 내가 이거 5로 안 묶어냈어. 왜? 진수 자리에 x만 남아있거든. 근데 5x가 돼 있으니까 저런 상태로서는 비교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얘는 y는 로그 5에, 야, 얘는 지금 여기 마이너스라고 한번 묶어볼게. 그럼 x 빼기 2라고 이렇게 써야 되겠지. 오. 자, 얘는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은, 얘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얘 지금 어떻게 봐야 되냐면, 얘는 y는 로그 5의 마이너스 x가 있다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얘는 왜냐면 이 뒤에 있는 얘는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나중에 생각할 거야. 항상 평행이동은 나중에 생각해주면 돼. 그러면은 y는 로그 5의 마이너스 x인데, 아이쌤 x 앞에 항상 1이 되어야 된다면서요 라고 이야기지. 그 좋은 지적인데, 좋은 지적이에요. 자, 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이거는 좀 한번 봐줘야 된다. 자, 미안하다. 왜 봐줘야 되냐면 아까 전에 우리가 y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이라고 했지. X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걸 바로 y축 대칭이라고 이야기해요. y축 대칭. 얘가 바로 y는 로그 5의 x를 y축 대칭한 식이야. 그래놓고 x자리에 누구를 넣냐면은 이 식의 x자리에 x-2를 넣으면 바로 이런 식이 되지. 그래서 얘는 자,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y는 로그 5의 x의 그래프가 있는데 먼저 1단계 이렇게 하는 1단계를 거쳤어요. 1단계. 1단계 뭐 y축 대칭을 하고 1단계, 2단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을 붙였으니까 x자리에, 자, 어떻게 했냐면 x자리에 x-2를 넣은 거다. X자리에 x-2를 넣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럼 얘도 밑이 5니까 어떻게 일치한다는 이야기야. 요거는 따로 좀 기억을 해줘야 돼. X 앞에 내가 1이, x는 항상 1이 되든지 지수도 1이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x 앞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는 바로 y축 대칭으로서 예외가 된다는 이야기. 예외. 예외 상황. 외워야 됩니다. 예외 상황. 자, 그러면은 리을을 한번 봅시다. 리을. 리을은, 자, 얘는 지금, 어라, 얘가 지금 뭐지? 지수잖아. 지수함수. 지수함수니까 뭘 해줘야 되냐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쌤이 우선 안 외우고 풀 수 있는 방법 이야기지. 안 외우고 풀 수 있는 방법. 자, 이 지수함수를 로그 함수의 표현으로 바꿔볼게. 그러면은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니까, 자, 로그 5분의 1에 자, y가 바로 2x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얘는 얘 역함수가 아니에요. 그냥 똑같은 함수인데 얘는 지수의 표현이고 얘는 로그의 표현이야. 그래프 그리면은 이 그래프나 이 그래프나 똑같은 그래프야. 여기에서 x와 y의 자리를 바꿔주면 그러면 이제 역함수가 되는 거야. 역함수가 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y는 x라는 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야. 대칭 이동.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쌤 써볼게. x하고 y를 자리 바꿔 써주면 2y는 로그 5분의 1의 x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함수를 써주려면 항상 좌변에 뭐라고 써야 되니? 물론 나중에 가면 음함수라는 걸 공부하는데 음함수라는 말 하기 전까지는 좌변이 항상 y라고 시작해야죠. y. 그럼 이 2는 1로 넘어가면 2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1. 로그 5분의 1x. 자, 이렇게 쓰는데 이제 또 확실한 이야기를 또 하나 할게. 자, 내가 지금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아까 전에 이 진수 자리에 x만 와야 된다. 이 앞에 계수가 1이 돼야 된다. 지수도 1이 돼야 된다. 그런데 예외가 있었다. 예외가 뭐냐? 마이너스 1 오는 거는 괜찮다. 왜? 얘는 y축 대칭이니까. 그리고 이 로그 전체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것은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지. 여기서 내가 아까 설명 하나 빠뜨린 게 있어요. 왜? 이 문제에서 상관이 없었기 때문에. 로그 앞에도 1을 만들어줘야 돼. 1. 로그 앞에도 1을 만들어서 비교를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1은 마찬가지로 예외야. 자, 마이너스 1은 예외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2분의 1 있잖아. 2분의 1 이 상태로 비교할 수 없다는 이야기야. 얘하고 비교할 수 없어요. 그럼 얘를 어디로 보내야 되냐면 1로 보내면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지. 왜? 1로 보내면 기껏 x 위에 지수를 1로 만들어져 있는 상태인데 얘를 1로 보내면 2분의 1이 붙어버리잖아. 그럼 여기 원래 2분의 1이 있다 하더라도 이걸 앞으로 떼내야 될 상황인데 여기에 붙이면 안 되지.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데가 어디밖에 없니? 얘가 갈 수 있는 데가 바로 여기밖에 없는 거야. 여기밖에. 여기밖에 없어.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써주면 y는 로그 5분의 1에, 자, 2분의 1제곱이라고 써야 되나? 이거 역수 취해서 써줘야 되나? 역수 취해서 써줘야 되지. 그래서 제곱에 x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자, 외워야 될 거 하나도 없다. 여기서 지수의 표현을 로그의 표현으로 바꿔줬고, 그 다음에 x, y의 자리를 바꾸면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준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항상 함수는 y는 이라고 써줘야 돼서 이 2를 1로 보내니까 2분의 1이 됐는데, 로그를 대칭이동, 평행이동을 비교해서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 보려면 로그 앞도 계수가 1, 그 다음에 여기 진수 자리에도 계수가 1 또는 마이너스 1, 지수는 1 이런 모양이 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놈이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로 가서 보내니까 얘를 다시 써주면 y는 로그 5분의 1을 제곱하면 25분의 1x가 되지. 그러면 아까 전에 원래 로그 5, 밑이 5인 저런 그래프였는데 얘는 밑이 25분의 1인 그래프잖아. 그럼 얘는 쟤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하더라도 곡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안 된다는 이야기야. 이거 지금 하나만 좀 더 해볼까? 만약에 y는 로그 5분의 1의 x의 이런 식이 있었다고 해볼게. 이런 식은, 이 식은 얘하고 대칭 이동하면은 겹쳐져. 일치돼. 어떻게? 얘가 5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Y는 5의 로그 y는 로그 5의 마이너스 1제곱 x가 돼서 얘가 앞으로 튀어나가면 y는 마이너스 로그 5의 x가 돼서 얘하고 얘는 바로 y의 부호가 다른 x축 대칭이잖아. 그렇게 되는데 얘는 25분의 1은 자, 이렇게까지 쓰더라도 자, 마이너스를 뽑아내고 로그 25의 x라고 쓰더라도 얘하고 쟤는 밑의 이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일치될 수가 없다는 이야기야. 평행이동, 대칭이동해도 일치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 디귿까지는 다 일치시킬 수 있는 것이고 리을이 밑이 25라서 안 된다는 이야기야. 이 문제 이거 있잖아요. 리을이 굉장히 쌤은 이거 쭉 쌤이 설명을 쭉 해보니까 들으니까 아 알겠지, 그지? 그런데 처음에 이 개념, 내한테 지금 이 개념을 듣기 전에는 혼자 찾기 힘든 문제다 이거. 답지 봐도 아마 이해하기 힘든 문제일 거야. 그래서 요 영상을 잘 보고 정리를 좀 나름대로 해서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은 항상 로그 앞에 계수도 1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진수 자리에 x도 계수가 1, 그 다음에 지수도 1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것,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것은 좀 인정을 해주자. 예외 상황으로. 왜? X축 대칭이나 Y축 대칭이 되기 때문에. X축 대칭이나 Y축 대칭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인정을 해주고 밑이 다르면은 아무리 평행이동 대칭 이동을 해줘도 겹쳐지지 않는다. 그런 것을 이야기를 좀 해야 됩니다. 자, 그것도 이야기한다는 말은 자기가 정리를 해가지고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야.